이 사람이.
와, 수구님은, 수구님 잡으러 두고 했는데 안 잡히네.
어디서 살았어?
긴탈 쓰고. 근데 앞에서 긴탈이 걸렸어. 여기 앞에 있어. 어, 도망갔어! 어스 도망가봐.
와.
와, 어스 도망갔어! 이런 어스라도 잡으려고 하는데.
아, 이번 방금 나도 어서 잡으려고 그랬는데. 어, 철성님 제발. 가시죠, 가시죠. 검사모 화이팅.
아우, 자꾸 어디서 활대리 나와갖고, 진짜 이 활대기 진짜.
우후!
나도 뒤치기다!
어, 어, 상대.
예스!
어, 엠펀치님 아프다.
잡혔어, 잡혔어! 오빠! 오빠! 오빠, 싸워봐! <laughs> 야, 야, 진짜 치사하게. 아,
야, 나 너 죽은 줄 알았어. Sorry, sorry.
와, 싸워봐. 내가 지금, 와, 뒤에서 이렇게 열심히 커버 다 쳐줬는데, <laughs> 와, 뭐 그렇게 멱살 잡혔다고 바로 본, 바로 가냐.
Sorry. Sorry.
스토님한테 멱살 잡혀 있는데, 와, 와갖고 좀 씨씨기 걸어주면 살았는데, 아, 아깝네.
죽은 줄 알았다니까? 아, 나 또, 아, 나 왜 자꾸, 아, 왜 자꾸 고래, 고래를 먹냐고!
백만 원짜리인데. 어, 누구, 어, 궁이다, 궁.
어, 뭐지?
어,
아, 공 맞은 거예요, 지금?
스톤님.
아우, 아프네.
스톤님 궁. 역시, 보코니가 아파, 보코니가.
아, 뭐지? 아, 지팡이, 이거 왜 지팡이 진짜 갖다 버리고 싶다. 아, 왜 자꾸 지팡이를 빼니? 지팡아, 들어가.
어, 누가 나 너무 틀린데? <laughs> 야, 어스. 야, 여기서 저, 저, 지짐이 너무한 거 아니니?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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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엠님, 엠님, 제발, 제발, 제발.
야, 난 살려주려고 열심히 했는데 이미 너 왔더니 죽어있네.
아, 좀 씨씨기를 먼저 걸어줘야지, 거의.
서름님 튕겼어요? 아직 십 분 남, 아, 십 분 대, 안, 뭐냐. 십일 분이에요, 지금. 들어오실 수 있어요. 아, 근데 이거 불전 튕기는 건 안 고쳐주네, 진짜.
마지막 기회.
음.
잠깐 오세요. 아, 리빌님 살려준 어스가. 아, 뭐야,
아, 스톤님 엠, 엠퍼침 너무 아파. 격가들이 너무 아파. 멱살 한번 잡히면 끄슬 막 끄슬.
뭐야. 우리 점수 이백 점 해주시고 있는데.
멱살. 멱살 힘듭니다. 멱살. 저 멱살 어떻게 못하겠습니다.
와우. 베리님 센데?
와, 안 되네. 아, 개겨보는데 스톤님한테는 안 되네. <laughs> 좀 개겨보자. 격가 개겨볼란데 도저히 안 된다.
역시 아처가 사기야. 방세에서 어떻게 녹일 수가 있지? 아따, 넉다운 짜증나 진짜.
어,
오빠, 내가 왔어, 내가 왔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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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그렇지, 그렇지.
잘해 잘해. 좋아, 잘해 잘해.
어? 나 방, 방금 구체 맞았는데? 멸꾼?
야, 그래, 오빠 대신 내가 죽었지.
우리 소수가 또, 아, 서름이 다른 팀 간 건가?
아, 오빠 스톱을 막아달라고 제발. 오빠 내가 한참 막아줬잖아. 스톱을 막아줘.
아,
아, 진짜.
아니, 방금 멸꾼 맞아서 깜짝 놀랐네. 서름님이 저러 가셨군. 아, 아.
아, 대박이다.
야, 어스가 너무한 거 아니야? 야, 치.
손님 보내자, 보내자. 아! 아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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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내고. 컷, 컷. 서름입니다. 야, 근데 나 왜 하지? 야, 수수한테 개길로 왔어. 야, 나 좀 살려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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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 오빠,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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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도망가, 미안, 미안.
응? 지금 없는데?
오, 오빠, thank you. 아, 뭐야? 어, 뭐야, 뭐야? 야, 나 또 문제 생겼다. 문제 생겼다. 문제 생겼다. 문제 생겼다. 문제 생겼다. 문제 생겼다. 서름님, 서름님, 오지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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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 마. 잘못했어, 오지 마, 오지 마. 깡 봐봐, 깡 봐봐, 오빠, 오빠, 오빠. 오지 마. 어, 됐다. 아, 그거 신발 누가 갖다 놓은 거야? 그래요? 신발 거기야?
어우, 좋아. 백육십 점 생겼군.
오빠, 오빠. 어, 나 지켜줘, 나 지켜줘. <laughs> 날 지키세요.
제발.
나 지켜, 나 지켜. 어, 어, 수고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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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고님. 아! 수고님, 오늘 끝을 봅시다. 이리 와. <laughs> 수고님 점수 높아요.
뭐야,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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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백 점, 이백 점. 수, 수고님 점수 이백 점.
어, 너 우리, 우리 기지 앞에 있어서 깜짝 놀랐네.
아, 이거 점프 뭐지? 쪽팔리게?
아이고, 둘이 두 분 앞에서 육백 점인데? 아, 오백 점이구나. 아싸! 아싸, 아싸!
어, 제발 서른이, 안 돼!
이걸 못 죽이네.
서른이 제발. 언제 나타났어? 아.
아, 어디서, 아, 스톤님 나타났어.
이걸 못 죽여.
한번 해봅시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사울 오빠 뭐했노? 사 점이 뭐가?
야, 나는 오백 점이랑 놀고 있었다고. 야, 깜둥 가자. 리벨님 가자.
삼, 삼 분에 삼백 점? 오 분에 삼백 점?
아, 뭐야. 아. 서루님하고 캐승우님만 잡으면 이- 이겨요. 서루님, 캐승우님 둘만 잡으면 이깁니다.
오메. 오메, 아처들. 뭐 썰매탑니까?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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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이야, 제발.
디디디디디디디디디.
제발. 오, 아이고. <laughs> 아, 서름님 거의 무슨 핵폭탄이야, 핵폭탄. 밤가 한 번 할 때마다 내 점수 백 점씩 날아가는 것 같아. 어, 왜 점수 더 벌어져서 서름님 잡았는데?
아, 아, 야, 멀리서 아쳐, 진짜. 아! 저 이제 활, 활들 다 뿌르러 갑시다. 활대기 뿌러 가야 되겠다, 진짜. 와, 너무 심하네.
아니, 왜 자꾸 뒤에서 나타나는 거죠? 우리 미스틱 분들?
나이스, 깜둥. 깜둥아.
깜짝, 깜짝.
깜둥아. 리벨님 칠백 점이다. 가자.
<laughs>
아, 근데 보디가드가 있어. 아, 혼자서, 혼자서 안 돼. 아, 보디가드 너무 많은데? 아,
안 돼.
아, 네. 이제 힘드네, 저기.
점수 잘 따라갔는데.
할 수 있습니다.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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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할 수 있습니다. 할 수 있습니다. 해봅시다.
아니, 저 미스틱 두 분이. 아, 안 돼.
진짜, 씨. 좀 갑시다, 여러분.
서른님 잡았어, 서른님 잡았어, 서른님 잡았어.
제발 와주세요. 우리 팀 와, 우리 팀 빨리 와. 나이스. 나이 나이스.
야, 근데 나도 나야. 나도 근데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근데 왜 내가 뭐지? 오빠 오래서 왔는데, 야, 큰일 났다. 서른이, 서른이, 서른, 서른, 서른이.
아, 나 스토임 멱살 왜 이렇게 잘 잡지?
<laughs>
뒤뒤뒤뒤뒤, 개성언니, 개성언니, 개성언니.
나이스! 나 할 일 다 했습니다. 아따, 우리 만두님 나이스네. 아따, 좋다, 좋아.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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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 못 가다.
아, 뭐 여기 빨, 점수가 빨간, 빨간 사람이 두 명이나 있어.
아, 아, 도망을 못 갔어. 아, 점수 높으면 불안해. 어떡하지? 아, 아직도 빨간색인데, 나?
아따, 일어나지 못하네. 어디서 받는 거예요 도대체 이건.
아, 제발, 승우님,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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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승우님.
아, 이거 한 명만 딱 죽이면 되는데. 구백 점 한 명만 죽이면 되는데. 팔백 점.
아, 천, 저기, 천점, 천점. 어, 나, 아, 마지막에 튕긴 줄 알았다. 돈은 먹어야지. 아, 마지막에. 아깝네. 어,
오, 어떡해!
와, 방금 뭐냐?
근데 개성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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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성이! 빨리 어떻게 해봐!
샷, 샷, 샷! 만두님 샷! 아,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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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거. <laughs> 뭐야, 도대체 어떻게 되고 있는 거야, 도대체, 이거.
난리 났다, 난리 났어. 좀, 아, 마지막에, 아,
아, 마지막에 좋았는데.
아. 어? 어, 어, 어. 아.
아, 마지막에 싹 흔들리네. 아,
아!
졌다.
고생하셨습니다.
나 그래도 천 점을 먹어봤어. 검은별이란 걸로 먹었다. 와우, 천 점 처음이네.